자, 수학적 귀납법. 자, 첫 번째. 자, 여기서 이제 수열은 주로 어디서 얘기하냐면, 자, 자연수다. 그지? 자연수. 자연수 n. 이게. 자연수 n 그러면 일, 이, 삼. 자, 답은 가까이 있다. 일, 이, 삼. 이렇게. 항상 떠올려야지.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그지? 자연수 n에 대해서 어떤 복잡한 식이 주어져. 이렇게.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하냐면 명제가 주어지는 거야. 어떤 명제가 이렇게 주어져. 이렇게. 어떤 명제가 주어져요. 이렇게. 네, 에프엔의 어떤 식인데 이 식이 약간 복잡한 어떤 식이 명제로 이렇게 주어지는 것이. 자, 그랬을 때 이제 수학적 귀납법이 뭐냐 그러면, 수학적 귀납법이 뭐냐면 첫 번째 요렇게 가지고, 자, n이 일일 때, 그러니까 문제에 따라서 쉬우면은 이제 초항부터 딱 가는데 이부터 시작될 때도 있고 삼부터 시작될 때도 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삼부터 시작되는 거 아주 실수를 많이 하는 건데, 하여튼 여기 일이 될 수도 있고, 어, 이가 될 수도 있고 삼이 될 수도 있고, 시작항이 있어. 첫 번째 항이. 자, n이 일일 때, 어, n이 일일 때, 예, 이 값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등식의 관계의 명제식이 주어졌겠지? 어, 이렇게. 어. 그래가지고 이게, 아, 피엔이, 아, 피엔이 요것이, 예, 성립한다. 요것이, 자, 성립한다는 거를 보여줘야 돼, 일단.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은 이게, 이게 범위가 아니야. 그지? 시험이 이게 범위가 아니야. 시험의 범위는 바로 요거지. 자, 두 번째, 요렇게 주로 물어보는 게, 아주 어려우면 요것도 물어볼 수도 있어. 그죠? 어, 여기 첫 번째도 아주 어려울 때도 있어. 간혹 가다가. 자, 그 다음에 뭐야? n이 k일 때, 오케이? k일 때, 오케이. n이 k일 때, 아, 이 피엔이, 피엔이, 그럼, 아, 피엔의 식이, 그죠? 어, 피엔의, 피엔이, 자, 성립한다고 요거는 뭐 하냐면, 가정을 하는 거예요. 요거는, 요거 가정을 하는 거죠. 오, 가정을 한다. 이렇게. 성립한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성립한다고 가정. 그 다음에 시험의 바다가 막 요 자, 요 자리죠. 그래서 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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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레 막 계산해 나가는, 이 울레, 울레, 울레 계산해 나가는 이 과정이 전부 시험의 바다지. 가로 잡아넣기. 이렇게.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어, m는, n은 k 플러스 일일 때, 예, 일 때도, 일 때도, 자, 성립한다는 거를, 자, 보여주는 게 뭐야? 이게 바로 수학, 어, 수요, 수학적 귀납법. 그래서 이제 많이 하다 보면 이게 우리가 지금 몇 가지 배웠냐면 이렇게 배웠다. 자, 수열에, 수열에 여기가 뭐가 나오냐면 여기도 귀납이 나와요. 귀납적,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나와요. 그래서 또 한참 있다 나오든지 바로 옆에 나와가지고 아주 섞갈려요. 이렇게 두 개가. 그러면 수학적, 이렇게, 어, 수학적 귀납법이 나와요. 아, 그 두 개 연달아 나와가지고 아주 섞갈려. 음. 그래가지고, 어, 준, 준혁, 준혁으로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이런 준혁. 어이구. 자, 자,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뭐냐면, 여기서 이오탄, 이오탄 두 항에, 그지? 음.
이웃한 두 항의 관계식이 주어져. 그 다음에 여기에 아, 초항의 값이 주어지, 이렇게. 요게 뭐야? 요게 수열의 귀납적 정의야, 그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뭐냐면 여기는 문제 스토리를 딱 보면 n이 뭐 k일 때, 뭐 똔똔똔, n이 k 플러스 일일 때 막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뒤에 가보면 문제 풀다 보면 아주 섞갈려. 자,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일, 이, 삼, 똔똔똔이야. 일, 이, 삼, 똔똔똔이야. 요렇게. 일, 이, 삼, 똔똔똔이야. 이게 무슨 말인가? 다음에 이제 문제 요 일단 적어 놓기만 해. 그 뒤에 가면 내가 가르쳐줄게. 이거 문제를 풀려면 뭐냐면 일, 이, 삼, 똔똔똔이고 내가 결론부터 얘기하는 거야. 수학적 귀납법은 뭐 문제 분위기가 막 전부 K야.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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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가 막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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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막 네모 박스 쳐가지고 전부 K가 보여. 그러면 아, 수학적 귀납법이다 이게. 그래서 수학적 귀납법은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항등식이다라는 개념으로 문제를 항등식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개념을 설명하는 거하고 실제로 내가 이 문제를 풀 때 접근 방법이 틀린 거야. 그지? 아, 수열의 귀납적 정의구나. 그러면 수열의 귀납적 정의다. 그러면 어떻게 돼? 일, 이, 삼 딱 해서 똔똔똔 해서 풍덩 펄럭으로 막 이렇게 풀어나가는 스토리가 있어. 수학적 귀납법은 뭐야? 막 전부 네모 박스에 막 K 나와 있고 네모 비워 이렇게 네모 박스 쳐지고 들어갈 게 뭐냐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럼 이걸 어떻게 푼다고? 항등식이야. 일단 요거. 그럼 내가 문제 풀 때 다시 한번 설명할게, 오늘. 음. 자, 근데 이제 지금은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이건 뒤에 가서 문제로 할 때 하고, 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좀 연습을 한번 해보자. 그지? 요거에 대해서 연습해보자. 자, 그러면 이거 지우고. 자, 기본적인 거부터 두 번째. 자, 예를 들어서, 자, 피엔의 어떤, 어, 식 또는 명제가 주어졌어. 어떻게 주어졌냐면, 이렇게 간단한 거부터 해보자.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똔똔똔 가가지고, 여기에, 아, n번째까지 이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n의 제곱이야. 이거 유명하지? 아, 이게 그, 그저께, 그 저번 시간에 문제 풀 때. 어, 일, 삼, 일, 삼. 오, 홀수의 열 번째는, 오, 십구야. 어, 답은 얼마야? 백이야. 이렇게, 그지? 어, 이거 했잖아. 홀수합은 완전 제곱수. 홀수의 세 번째까지 더하면 구의 제곱, 홀수의 네 번째 사의 제곱, 홀수의 열 번째까지, 열 번째가 뭐야? 십구잖아. 아마, 어, 십의 제곱, 백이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 이게 뭐야? 홀수합은 완전 제곱수네. 이거지, 그지? 이거 한번 증명해봐라, 이거지. 그 내가 그때 내가 설명을 하기를 내가, 어, 이제, 음, 잘못 가르친 거지. 어, 선생님 무슨 소리예요? <laughs> 요거 가르치는데 내가 잘못 가르쳤어. 내가 어떻게 가르쳤냐면 이렇게 가르쳤다. 자, 어, 요 n이 일이라면, 어, n이 일이라면 이 말이지. n이 일이라면 일 항부터 일 항까지 합이야. 음. 어, 요건 뭐야? 일의 제곱이지? 오케이. 이렇게 했단 말이야.
어, n이 이라면 이건 뭐야? 어, n이, 아, 두 번째 항까지 여기 삼, 아, 아, 일 플러스 삼이야. 이렇게 해서. 어, 이거 뭔데? 이, 사잖아. 사는 뭐야? 이의 제곱이야. 아, 이렇게 하지. 오, 같네. 이렇게 하지. 어. 그래서 n이 삼이 한 개 더 해볼까? 이렇게 했다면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야. 이렇게 해봤더니 어때야? 어, 구네. 오, 맞네. 삼의 제곱만. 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이렇게 설명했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일 더하기 이 더하기 n 마이너스 n의 제곱이야. 결론 딱 내려버렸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선생님, 혹시 백 번째는 이렇게 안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오, 이런, 이런 질문이 있잖아. 내가 세 번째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똔똔똔 그래서 이거는 이거야 라고 막 결론 내렸다 쳐봐. 근데 이거 숫자가요 <laughs> 가다가 혹시 백 번째나 아니면 칠백 번째 막 이렇게 봐. 칠백 번째 이렇게 홀수 번째 칠백 번을 더하고 나도 이렇게 완전 제곱이 될까요? 중간에 수가 과연 이렇게 될까요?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만약에 내가 자연계 학생이고 아니 문이과 공통에서 항공대 같은 경우는 논술 많이 나오거든. 이걸 증명하라고 그랬는데 이래 이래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다고 결론 내려버리면 <laughs> 어, 열심히 봤더니 오, 논술 너무 쉬워요 그러는데 학교에서 안 불러. <laughs> 합격 소식이 없어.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잘못된 풀인 거지. 어, 이 단순히 이런 생각이 아니라는 거야. 그지? 아, 그래서 어, 이거 지금 적어놔야 돼. 그래서 이게 뭐냐면 엄밀한 증명이 아니라 거야. 엄밀하죠. 정확하지가 않다는 거지. 정확하냐라는 거에서 이제 의문이 있는 거예요. 정확하냐? 아, 정확하냐? 이렇게. 이런, 이런 식의 증명이 정확하지 않다 이거지. 어, 이때 다 적었지? 어, 이렇게 적어야 돼. 그러다 보니까 필요한 게 뭐냐면 수학적 귀납법의 증명이 필요하다. 이렇게지. 오케이. 어, 이런, 이런 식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하면 정확한 그것이 아니다 이거지. 어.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지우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증명이 들어가냐면 바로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방법으로 증명을 한다. 이렇게 거지. 그래서, 자, n이 일일 때, n이 일일 때 성립하느냐? 어, n이 일일 때, 이렇게 n이 일일 때. 어, 일이야. 오케이. 여기 일의 제곱이지? 어, 같아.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뭐냐면, 어, 여기 좌변하고, 여기 좌변하고 우변이 같다. 어, 성립한다. 증명 끝. 이렇게 했어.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두 번째, 두 번째 이렇게 n이 k일 때, 오케이. n이 k일 때, 자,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자. 이렇게. 그러니까 뭐야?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딴딴딴 가가지고, 이게 뭐냐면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이게 바로 k의 제곱이라고, 자, 성립한다고, 요거는 성립한다고 여기는 가정을 해버린 거야. 이렇게 성립한다고, 자, 가정을 해보자. 이렇게 가정을 해보자. 그래서 칠백 번째 정도가 아니라, 칠백 번째 정도가 아니라 막 이게 지금 이게 뭐, 이게 봐. 봐봐. 이게 성립한다는 거를 증명하는 거지. 이건 참인 거야. 그지? 이건 참인 거지. 그러니까. 이건 참인 거야.
그러니까 이거 참인 거니까 K 대입시킨 건 이거 참인 거지. 이렇게 거야. 그 칠백 번 정도가 아니고 막 엄청나게 많이 갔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한 칸 그 다음에 있는 거. 아까 이게 두 개 더하고 세 개 더하듯이 한 개만 더 더해봐도 홀수 한 개만 더 더해봐도 성립하느냐를 보여준 거지. 아까 어떻게 증명했어? 이렇게 어, 일 더하기 삼, 일 더하기 삼을 한 것은 뭐야? 이의 제곱이었어. 그래서 일 더하기 삼에다가 오를 한 번 더 더해봤더니 이게 뭐가 되는 거냐면 어, 삼의 제곱이라는 게 됐단 말이지. 그러면 여기서는 요게 성립하는데 바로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여기다가 다시 홀수를 한 개 더 더해진 값도 이게 성립하느냐 이렇게 한 거지. 어. 자, 그러면 이것이 아주 중요한 말인데 뭐냐면 이 등식은 어떤 등식이냐면 항등식이야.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식이지. 항등식이지. 항등식. 그럼 항등식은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또론또론또론 가지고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요 잠깐 아 플러스 살짝 비우고 여기 아 뭘 써야 돼 이게. 아 여기 제곱이 아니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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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런 다음에 여기 k의 제곱 요렇게 했어. 이거 항등식이란 말이야. 항등식이니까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양변에 무엇을 더하든지 항상 등식은 성립한다. 등식의 성질. 그래가지고 어 너보다 한 개 큰 홀수는 뭔데? 이 케이 플러스 일을 양변에 이 케이 플러스 일을 더해줘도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항상 성립한다 이거지. 오케이. 에? 오케이. 그랬더니 마침 이게 뭐야? 아, 나왔네. 증명 끝. 이렇게 바로, 다, 바로 나와버렸네. 증명 끝. 뭐가 나왔냐면 아, 맞네. K 플러스 일의 제곱이 나오는 게 맞네. 이거지. 아, 그래서 홀수의 합은 완전 제곱수가 맞구나. 증명 끝. 이렇게 거지. 어, K일 때 K제곱이든, 아, K 플러스 일이면, 아, K 플러스 일 제곱이 맞구나. 그거보다 항을 한 개, 홀수 항을 한 개 더 늘려봤더니, 늘려봤더니, 여기 이렇게 되는데, 이걸 정리해봤더니 결론 뭐냐면, 바로 그 K 자리에, 아, N 자리에, N 자리에 K 플러스 일 대입시킨 것 같은 이런 모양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증명 끝. 이렇게 한 거지. 어, 이건 등식이 나왔을 때고, 요 등식이 나왔을 때는 조금 할만해. 그지? 근데 뭐가 어렵냐면, 부등식이 나왔을 때 증명이 조금 더, 어, 조금 더 어려워. 부, 좀 증명 방법이 약간 차이가 있어요. 예, 요 등식에 대한 증명이었고, 자, 부등식 한번 해요. 베르누이 부등식. 베르누이. 자, 여기서 세 번째. 자, 그러면 이제, 자, x는 영보다 크다는 조건이 있고, 자, n은, n은, 자, 이보다 큰 자연수야. 어, 이보다 큰 자연수. n은 이보다 큰 자연수. 자, 요런 조건 하에 어떤 부등식이 주어졌는데 어떻게 줬냐면, 일 플러스 x의 n제곱은, 자, 크다. 일 플러스, 자, 엔엑스보다는 크다. 요렇게 줬어. 자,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지. 첫 번째, 이렇게 첫 번째. n이, n이 일일 때가 아니라 n이 초항일 때, 이렇게. n이 초항일 때, 그지? 근데 n이 뭐야? 이보다 크다가 n이 이부터 생각해봐야지. n이 이일 때, 이렇게 그지? 그래서 n을 이를 대입시켜봤어. n이 이일 때.
그래가지고 n이 이일 때 이쪽엔 좌변을 계산해 보면 좌변. 어. 좌변 계산해 본 거예요. 좌변은 뭐야? 어, 일 플러스 x의 제곱이잖아. 이게 얼만데? 오케이. 어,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나오겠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오, 어, 어, 좌변, 우변, 우변. 자, 우변을 한번 해봐. 우변. 음. 자, 우변을 해봤더니 뭐야? n이 이일 때니까 우변은 뭐냐면 일 플러스 이엑스네. 오케이. 아, 좌변이 더 큰 게 맞네. 오케이. 성립한다. 이것이. 성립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지? 아, n이 k일 때, 자, k일 때, 자, 성립한다고 가정하는 거지. k일 때. 그러면 이렇게 되지. 일 플러스 일 플러스 x의 n제곱, n제곱. 자, 크다. 일 플러스, 어, 뭐야, k죠. 오케이, 죄송합니다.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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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그 다음에 케이엑스. 오케이. 이게 뭐야? 자, 성립한다고, 그지? 아, 성립한다고 가정을 합시다. 이렇게 성립한다고 가정. 오, 성립한다고 가정이야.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결론, 요거 아주 쓰지 말고, 결론 뭘 보여줘야 되냐면, 이렇게 하는 거지. 일 플러스 x에, 일 플러스 x에 k 플러스 일이, 어, 크다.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에 이렇게 x. 그 n자리 뭐야? k 플러스 일이 들어간 거, 이, 이 모양을 보여준다는 거지. 식을 원가 조작을 해서 이 모양을 보여줘야 되는 거야. 어, 이거, 이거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거지. 그러려니까 뭐가 있어야 돼? 너가 있어야 되는 거야. 너가 있어야 돼. 너가 있어야 되니까, 너가 있어야 되니까 그냥 만드는 거지. 수학의 원리는 그냥 무조건 만들면 되는 거야. 생각한다 되는 거지. <laughs> 답은 가까이 있다. 어. 한번 해봅시다. <laughs> 이렇게 해보는 거지, 이렇게. 어. 이렇게. 어, 모양. 오, 그래. 이 모양 만들려면 양변 이렇게 하면 되지. 여기다 뭐야? x 플러스, 야, 양변에 일 플러스 x를, 그지? 일 플러스 x를 양변에다가 곱하는 거지. 어, 양변을 곱해보는 거야, 그냥. 이렇게. 어, 일 플러스를 곱하면 요 모양이 나올 거 아니야. 오케이. 그래서 여기다 딱 곱했더니 이렇게 한 거지. 어, 일 플러스 x에 여기 뭐야? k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그런데, 자, 여기 x가 뭐냐면 영보다 크다 양수라고 그랬다. 그 양수에다 일을 더했으니까 이건 당연히 양수지, 양수. 양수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어. 그리고 이게 일 플러스 k의 x인데 여기에 뭐 곱했냐면, 아, 일 플러스 x가 곱해진 거야. 이렇게 거지. 일 플러스 x가 곱해진 거야. <clears throat> 자, 설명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여기를 다시 한번 이렇게 해봅시다. 어허, 오케이. 케이엑스의 제곱이네. 케이엑스, x. 어, 그래서 k 플러스 일의 x. 이렇게 되고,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어. 요거 전개하면 이렇게 돼. 이렇게. 어, 근데 뭐야? 네 양수지? 실수의 제곱은, 오케이. 실수의 핵심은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오케이, 그지? 오케이. 양수되고. K는, K는 원래 자연수였잖아. 양수잖아. 그지? 오.
바로 요거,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게. 오, 여기인데 여기 더해졌잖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값은, 이 값은 뭐보다 크냐면 이 값은 바로 일 플러스 이렇게 k 플러스 일의 x보다는 크다는 거죠. 요, 요 관계가 성립하죠. 요렇게 한 거지. 이렇게. 증명 끝. 이게 거지. 아니, 니보다 큰 너가, 니보다 빨간색보다 흰색이 더 크잖아. 그지? 그 더, 니보다 더 큰 거가 보다 니가 더 크다. 이렇게 한 거지. 당연히 너는 얘보다 크겠다. 증명 끝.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근데 이제 수, 아, 수능 시험에 이게 나오냐? 이게 아니, 그냥 수학적 귀납법이 뭔지 감만 잡은 거지. 절대 이런 게 안 나와요. 이게 너 좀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주로 몇 번에 배치되냐면 십오 번이나 십칠 번에 배치되는 건데 랭킹 한 오 위에서 육 위 안에 들어가는 난이도 있는 문제로 배치되는 문제입니다. 이게 아니? 음.